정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지혜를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으라고 지혜를 주시는데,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산다고 세상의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라고 생각하면서 저와 여러분 오늘 많은 교회 성도들이 지식은 쌓여가는데 지혜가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아는 건 아는데 그 안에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식은 능력이 없어. 아는데 그쵸? 응? 근데 지혜는 아는 것보다 능력을 배로 더해. 응? 지혜가 있으면 내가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큰 일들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우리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가지고 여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게 막 동네 사방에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능력이 바로 그게 하나님의 지혜의 능력이야.
아멘.
우리 경영의 마인드, 경영 마인드, 이 경영, 지혜의 마인드, 지혜를 어떻게 하면 사람에게 주는 것이 복음인데, 우리가 지식을 주면서 복음이라고 하기 때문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잖아. 교회가 지금은 지식을 파는데, 응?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소개하지, 어떤 분인지는 아는데 그분을 내 안에서 소화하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아는데 내가 그분을 누리지 못해. 왜 그러냐면 지식으로 알면 내가 누리지 못해. 근데 지혜로 알면 그분의 능력이 내 안에서 풀어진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조그만 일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 조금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 내가, 응? 하나님 한 말씀을 가지고도, 응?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응? 어떤 한 말씀을 가지고도, 응? 종교 개혁을 한 사람도 있고, 응? 하나님 말씀 한 가지만 알아도 이런 큰 능력인데 하나라도 제대로 알지 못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호박 겉만 알아. 그래서 내가, 응? 하나님의 나라를 맴돌아, 맴돌아, 응? 맴돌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여기도 기쁨이 있는 것 같고 여기도 기쁨이 있는 것 같고, 응? 이제 2022년도는, 응? 저와 여러분, 내가 시간을 좀 단축하는 길은 뭐냐면 성령 받는 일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아멘.
응? 다른 거 다 이겨받으면 다른 거 모든 게 다 끝나. 응?
우리 솔로몬이 지금 말하면 대통령이 됐어. 대통령이 됐어. 근데 대통령 지금 막 텔레비 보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 말을 들으면서 사람들은 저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우리의 삶에 공감대 형성을 할 수 있다. 응? 이 공감대 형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대통령이야. 응? 어떤 법에 기준하지 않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사람, 국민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사람. 우리가 대통령 선거가 되면 뭐 우리가 인간적으로 누가 잘할까? 응? 어떤 사람이 못해서 아, 저 사람은 갈아야 되겠다. 응? 응? 어떤 사람은 저 사람 말하는 거 보면 정말 싸가지가 없고 눈빛 하나 뭐가 싸가지가 없어서 이렇게 결정하는 사람도 있는데, 정말 지혜로운 결정은 어떤 것이 지혜로운 결정일까? 응? 정말 저 사람의 마인드가 하나님의 마인드는, 응? 하나님의 내 마인드가 아니고 백성들의 마인드가 돼야 돼. 백성들의 마인드. 배고프고 춥고 어렵고 경제, 응? 어디 각 분야에서 어려운 사람들 내가 어떻게 하면 그 어려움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 있어. 어려움 속에 있어. 보릿고개를 넘을 때도 먼 훗날을 보면서 그 보릿고개를 참을 수, 지금 무엇인가 다 풀어주면서 내일 아침에 부도가 나. 내일 아침에 반드시 부도가 나는. 그런데 지금 당장 내 후세, 내 미래 여기는 생각 안 하고 지금 먹고 마시는 일 한번 가봐봐. 식당에 가면 지금 반찬에 가면 밥이 넘치고, 응? 이래 조금 줄이고 덜 쓰고 아껴 쓰고 이래서 이 고비를 넘겨야 되는데, 이걸 막 재정이 막 사업이 잘 될 때 이럴 때 국가 예산을 푸는 것보다 더 풀어버려. 이건 누가 감당할 것인가? 아, 뭐 이런 사람도 있어. 죽은 다음에, 응? 내가 죽더라도 그 뒤에 내 후손들은 후손을 잘 살아야 된다. 응? 내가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내 뒤에는 잘 살아야 된다. 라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아껴 쓰고 이러면 행복해져. 근데 그런 마음들이 다 없어. 백성이나 지도자나, 응? 이게 누구 탓할 게 없어. 우아래가 싸구리 몽땅 다 고장이 나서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지금 뭐 환경은 어려운데 허리띠 졸라매는 놈은 하나도 없어. 허리띠 졸라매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뭐 막연히 이 사람이 바뀌면 될 것이다.
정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전적으로 하나님의 마인드가 필요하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이런 입장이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응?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영할 때 저와 여러분이 막 힘들어. 저와 여러분이 막 어려워. 이럴 때 죽기까지도 내버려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 힘들 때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걸 볼 때 하나님은 내가 무엇인가 부족할 때 더 하나님께서 참게 만들고 더 힘들게 만들고 더 어렵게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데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부터 정말 이렇게 어려운 시대 때 내가 노력하지 않은 거 어디 가서 지역이나 하고 이런 거나 타서 잠시 즐거움과 기쁨을 진짜 이런 거는 막 나도 내 정신 상태도 내가 나약해지고 내가 하나님의 마인드로 사는 게 아니야. 이럴 때일수록 내가 어떻게 하면 몸으로 더 봉사할까? 이럴 때일수록 더 헌신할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게 나는 여전히 경제가 잘 나갈 때 이럴 때 모습으로 살려고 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 예배 드리면서 저와 여러분 그런 모습으로 오늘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지혜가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럴 때 정말 아껴 써야 돼. 응? 감축해야 돼. 쓰고 싶은 거 안 써야 돼. 응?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마인드로 사는 성도다. 하나님의 마인드로 살면 사람들이 보면 응? 뭔가 입으로 하는 거 보면 다 맞아. 입으로 하는 거 보면 다 이만개야. 근데 행동으로는 배상문이야. 입으로는 사랑한다 그러면서, 입으로는 하나님 찬양한다 그러면서, 입으로는 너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나라는 존재를 사랑하는 거야. 응? 국가보다 내가 먼저 살아야 돼. 내가 죽더라도 국가가 살아야 된다. 내가 죽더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 이루기 위해서 내가 허리띠를 졸라매면 하나님께서 그런 자에게 기쁨을 주세요. 응? 그런 자에게 어려운 길을 가도 곤비치 않게 하시고 독수리 날개침에 올라간 같이 샘을 공급해 줄 줄 믿습니다. 응? 우리는 응?
그냥 솔로몬이 그냥 그런 왕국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혜를 구해서 이게 코로나 시대 때 정말 저와 여러분의 대통령이 바뀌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할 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 이 마인드로 살면 누가 바뀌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응? 요즘은 누구냐 누구냐 뭐 그냥, 응? 저와 여러분 기분은 맞춰줄 수 있어. 내가 좋아하는 사람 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프레임에 하니까 좋아질 수는 있는데 정말 무엇인가 저와 여러분 동감대 형성을 지금 정치인들이 못하고 있는 거야. 내가 힘들고 어렵던 이 길을 잘 가면 우리 후세가 잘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영역이 떨어져 있어. 자기 중심. 응? 뭐 국가라는 것도 없어. 그런 국가관이 없으니까 이런 혼탁한 정치에 판에 입노름에 놀아나는 거야. 그냥 갔다가 어떤 계산도 안 해보고 그냥 사람들 기분만 좋게 하는, 그 기분 좋게 하면 표가 편할까 그냥 입으로 떠들어대고 정말 내 안에, 응? 어떤 정말 지금 어렵고 힘들고, 응? 이런 시대에 내가 이 대통령이 된다면 어떻게 정말 내 백성을 지금보다 더 나은 시대로 우리 후세 때 어떻게 살아갈까 이런 고민하며 이 대통령 선거 때 정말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대통령 후보들에게 좀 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는 대통령도 중요하지만 지도자도 중요하지만, 응? 백성들의 마음도 정말 중요하다. 응? 응? 힘들고 어려울 때 서로 허리띠를 더 졸라매고 보릿고개를 넘던 그때를 생각하면서 우리 미래를 생각하면서, 응? 이렇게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정말 많이 할 때가 지금이다. 응? 응? 우리는 지극히 정말 국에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응? 우리가 가진, 응? 가치관이나 정치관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아침에 얘기했듯이, 응? 응? 아침에 얘기했듯이 하나님 앞에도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고, 응? 내 자신에게도 인정받는, 응? 그런 사람이 지혜로운 자다. 저와 여러분 먼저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 지혜로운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